안녕하세요. 오늘도 실시간 킹까비입니다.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며 바로 버실 시작할게요. 유라야 안녕. 맨날 자랑하는 애 들어왔고. 나도 예쁜 가방 하나쯤은 있어. 아, 그렇구나. 축하해. 하, 언제 나가냐? 왜 말을 저렇게 하지? 응, 그래. 드디어 나가네. 응, 잘 가. 아, 짜증나. 그래, 유라 유튜브 한다고 했지? 구독자는 500명쯤이고. 계정 해킹해서 이미지 망쳐줘야지. 여러분들 실시간 끌게요. 나이스, 됐다. 실시간 켜야지. 안녕하세요. 실시간 해킹 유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는 유라 이미지 망치려고 했지? 아니, 왜 애교 부리세요? 그리고 제 실시간에 왜 들어오시냐고요? 그리고 왜 다들 눈치가시죠? 댓글 달으세요? 아니면 다 차단할게요. 제가 뭐요? 네 마음에 안 들어요. 차단할게요. 아니, 님은 왜 그러세요? 제가 마음에 안 들어서 차단했는데. 님이 뭐 잘못 먹은 것 같네요. 네네, 저격하세요. 누가 저녁님 말 믿을까요? 들키나? 아니에요. 내 팬이면서 정정하는 사람을 모르네. 제 팬 맞아요? 저 해킹범 아니라고요. 아, 망했다. 그래도 내가 한때는 유라 절친이었으니까 대부분 맞출 거야. 네, 한번 문제 내보세요. 아니, 다들 왜 의심이 많으신지. 해킹범 아니라고 말했는데 자꾸 해킹범 어쩌고 저쩌고 거리세요. 일단 빨리 문제 내세요. 다 맞추길. 나랑 같은 나이가 같으니까 제 나이는 14살이잖아요. 에이, 그걸 누가 몰라요. 제 생일은 하트월 별별일이죠. 이것도 알지. 마라탕이요. 님들 왜 아무 잘못 없는 사람 의심하세요. 성격이 안 좋다뇨.
네네, 그러세요. 네네, 그러세요. 그럼 실시간 끌게요. 휴, 다행이다. 성공인 것 같아. 안녕하세요. 실시간 해킹 까비입니다. 네, 맞아요. 유라가 그렇게 말할 줄은. 어, 유라야, 안녕. 너 이제 망했어. 어, 그랬구나. 엥? 무슨 소리야? 오늘 너희 학원쌤이 아프셔서 학원 안 갔잖아. 왜 거짓말해? 미안, 우리 시청자분들이 불편해하셔서. 아니에요. 현서님 안녕하세요. 아니요, 반말 안 받아요. 네, 그랬는데 이제는 안 받으려고요. 네, 죄송해요. 반말 안 받아요. 아까 말했는데. 죄송해요. 반말 안 받는다고 말했어요. 반말하는 건 제 자유고 현서님만 받으면 다른 분들은 왜 저만 안 받냐고 말하실 것 같아서 반말 안 받는 거예요. 저는 분명 반말 안 받는다고 이야기했는데 왜 자꾸 재촉하세요? 왜 자꾸 반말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안 된다고요. 그런 태도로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그리고 저 동영상 올려도 현서님 말을 안 믿을걸요? 안 된다고요. 그냥 차단할게요. 네? 제가 해명할 게 있나요? 현수님이라면 아까 내가 차단한 사람 아닌가? 그건 현수님이 잘못하셔서 차단한 거고요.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게 말하지 말아주세요. 네, 보고 올게요.
아니, 현서님은 그냥 차단된 부분만 올린 거잖아요. 앞부분 아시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앞부분 보고 오세요. 네, 괜찮아요. 그건 그렇고 현서님 불러주세요. 네, 우는 연기 그만하시고요. 그냥 뒷부분만 영상 올리면 제가 아무것도 안 할 줄 알았어요? 저도 저격 영상 올렸어요. 전 앞부분도 다 넣고 저격 영상도 올렸고요. 지금 유튜브 알림 확인 안 하세요? 왜 올리긴요. 현서님 허위적으로 올리셔서 해명과 저격 영상도 올렸는데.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실시간 끌게요.